네, 안녕하세요. 박성태입니다. 자, 일요일 선수팀 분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저번 주에는 일, 이 차 움직임을 배웠죠. 자, 그게 잘 나오는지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분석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인 만큼 뭐 잘한 점도 많지만 조금 이제 피드백 할 장면을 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면입니다. 자, 옛날에는 구 대 구로 경기를 했었죠. 자, 킥스님, 자, 뒤로 빼줬고요. 자, 좀 위험할 뻔 했는데, 아, 좀 기네요. 자, 자, 일단 볼게요. 처음부터. 자, 일단은 처음에 조광님이 패스 주고 준 다음에 바로 내려서서 움직임이 필요했었고요. 나가는 것보다 나갈 때는 수비가 내 앞에서 압박을 할 때 그때 내가 볼 받을 수 있을 때 앞쪽, 앞쪽 공간에서 그때 나가는 거고요. 일단 일 차적으로는 무조건 수비는 뒤쪽에서 쳐져서 볼을 받아줄 수 있어야 돼요. 지금 많이 못 쳐지고 있죠. 그리고 보세요. 지금 사이드로 볼이 나갔죠. 근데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이 같은 공간으로 지금 볼을 받으려고 해, 향하고 있어요. 그죠? 그럼 그게 아니라 지금 제가 내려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김덕배님이 미들, 미들이죠. 이때는 이쪽 공간에서 볼을 받을 수 있게끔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스리코심 나왔죠. 자, 이때도 보세요. 지금 조광님이 볼을 받을 때 스리코심 잘 놔줬어요. 그리고 조광님 볼 받을 때 지금 우리, 우리 골대 등지고 바-, 이제 볼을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수비 체크를 못, 못하게 되고, 지금은 물론 킥스님도 더 빨리 벌려줘야 돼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더 빨리 벌려줘야지만이 공간을 또 확보할 수 있고요. 지금 그죠? 못, 못 보고 패스 준 바람에 이제 패스가 잘렸고, 자, 안 돼서 뒤로 나갔죠. 자, 이때도 보세요. 알리송님이 수비가 지금 달려오고 있죠. 상대가 압박을 해오고 있죠. 이때는 무리하게 터치하려고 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그냥 한 번에 clearing을 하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엄청 위험한 상황이 생길 뻔했어요. 이 패스도 좀 위험했습니다. 다행히 패스 냈고, 자, 우리 분홍팀의, 분홍팀의 압박이 좋았고요. 이때 우리 파브레스님 보세요. 볼터치를 보세요. 이때도 지금 라인을 바라보면서 볼 터치하고 있죠. 그게 아니라 라인을 등지고 볼을 이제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때 파브레스님이 사이드 잘 보셨는데 조금 아쉬웠던, 아쉬웠던 게 있었다면 거의 대부분 볼을 라인을 보고 볼을 받았어요. 한마디로 상대편 골대를 등지고, 아시겠죠? 그렇게 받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라인을 등지고 볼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라인 등지고 볼 받으니까, 아, 라인을 보고 볼 받으니까 수비 체크 못하고 돌아서도 바로 뺏기는 장면이 나왔고요. 자, 이때도 보시면 일단 쓰리코피심이 잘 나와줬는데, 자, 보세요. 이때 지금 볼이 거의 이제 니 볼도 내 볼도 아닌 상황이 됐죠. 근데 지금 보세요. 긱스님이 앞으로 전진해 나가고 있죠. 이때는 쓰리코피, 쓰리코피심이 볼 것도 없이 그냥 볼 나, 건들지 마시고 그대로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선수는 쓰리코피심 체크하겠죠. 그죠? 쉽게 못 나오겠죠. 그러면 긱스님은 편하게 볼을 가져가면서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한두 개 옵션을 가지고 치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생겼어요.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지금 쓰리코피시님이 볼을 건들고 지금 못 나가고 여기 뒤에 머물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긱스님이 치고 가도 줄 데가 없어요. 앞쪽에. 보세요. 보세요. 줄 데가 없죠. 그죠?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 토레라님이 어, 기가 막힌 커버였습니다. 우리 큐즈 코치가 앞에 나오니까 돌아뛰는 걸 확인하고, 기-, 어, 우리 파브레가스님 잘 움직여주셨어요. 확인하고 우리 토레라님이 기가 막힌 커버 잘 해주셨고요. 자, 이런 패스 좋습니다. 조광님. 보세요. 이번에도 보세요. 보세요. 상대팀 골대를 지금 등지고 볼을 받고 있죠. 이런 상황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 상대팀 골대를 바라보고 볼을 받을 수 있어야 돼요. 보세요. 이렇게 잡았다면 충분히 쓰리코피심한테 주고 공격적으로 나갈 수 있었죠. 근데 그걸 못 보니까 지금 뒤로 나가거나 횡으로밖에 못 나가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 보세요. 지금 손 들고 있죠. 그죠? 조금 더 미리 봤다면 이 볼이 이렇게 나가면 가장 베스트였고요. 지금 그래도 못 나갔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토레스님이 이 패스가 좋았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한 번에. 자, 그리고 우리 쿠유타님이 잘 들어섰어요. 근데 이 수비를 봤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쳤으면 이 수비는 아웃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쳤으면 이 수비 못 따라왔어요. 수비를 막으면서. 근데 지금 템포가 늦었죠. 쭈삐쭈삐 하시다가 수비가 오니까 쳐버렸어요. 그게 아니라 그 전에 미리 쳤어야 됩니다. 자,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때는 자, 자, 일단은 보세요. 우리 분홍팀이 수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보세요. 분홍팀이 보세요. 지금 한 명씩 다 마크하고 있죠. 한 명씩. 이런 식으로 한 명씩 다 이제 자기 앞에 멘트를 놓치지 않고 마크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 굉장히 좋았고요. 여기서 한 명이 놀고 있으면 내 멘트는 다른 데서 놀고 있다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내 앞에 있는 내 멘트가 있는지를 체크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여기서는 우리 분홍팀이 체크를 잘했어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우리 포그바님이 지금 사이드 줄 걸 예상하고 우리 순간 이 우리 김덕배님 놓쳤어요. 물론 사이드 나갔으면 충분히 압박해서 더 좋은 압박 장면이 나왔겠지만 일단은 이 위치에 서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이 위치에 서 있다가 사이드 나가도 가도 늦지 않거든요. 아시겠죠? 근데 지금 미리 나가, 있, 나가 있었던 바람에 이 볼이 어떻게 해요? 가운데로 흘러서 충분히 이때는 일 대일로 마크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로 빠져나오는 볼이 나오면 안 됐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압박한 사람들이 다 어떻게 보면 아웃이 되는 입장이에요. 아시겠죠? 이때 무조건 볼을 뺏어서 나왔어야 되고, 볼을 못 뺏, 못 뺏었더라도 아웃까지 시켜서 나왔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때도 보세요. 우리 김덕배님 치고 나오죠. 이때도 우리 스리코피시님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그냥 올라가 줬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수비는 당연히 따로 올라가겠죠. 이 수비 체크하겠죠. 그죠? 그러면 김덕배님 치고 나오면서 옵션 두 가지 가지고 수비를 방해받지 않고 치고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생겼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 스리코피시님이 나와, 나왔기 때문에 좀 애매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도 보시면 우리 공격 사, 사람들이 무조건 들어야 돼. 이거는 주, 굉장히 중요한 건데, 지금 제가 여기서 볼을 받았죠. 돌아섰어요. 근데 스리코피시님이 지금 하프라인 밑에서 있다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이 볼을 받더라도 이렇게 쌓이고 이렇게 쌓이고 이 사람도 압박하죠. 이렇게 쌓여버려요. 그게 아니라 지금 상황은 스리코피시님이 더 끌고 나가줘야 돼요. 수비를 더 끌고 있다가 제가 딱 여기서 제가 딱 돌아서잖아요. 그때 더 끌고 있다가 그때 일, 이 차 움직임 들어갔다가 딱 여기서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 볼을 어디서 받죠? 이쪽 공간에서 받아야 돼요. 여기가 아니라. 그러면 어때요? 볼을 받더라도 여기서 받으니까 이 미드필더 견제도 덜 받고 충분히 어떻게 해요? 이 미드필더가 접근해서 리턴까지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이쪽 공간이. 아시겠죠? 근데 지금은 너무 미리 내려가 있었어요. 포워드들은, 포워드들은 미리 내려가서 확보하는 볼은 미드필더와 애매한 상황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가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이쯤, 이쯤에서 받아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거는 뭐 스리코피신 뿐만 아니라 모든 공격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비님 나이스 패스였습니다. 나이스 전환 패스였고요. 어, 우리 킥스님 잘 잘라줬고요.
자, 이때 좋았던 거는 긱스님 인터셉트, 인터셉트 좋았고요. 우리 스리코비시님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사이드 공간 잘 빠져, 빠져나가셨어요. 근데 이때 우리 김덕배님이 조금 더 빨리 이쪽 공간까지 와, 와주셨어야 돼요. 근데 지금 조금 빨리 못 올라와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았던 장-, 좋은 장면이 뭐냐면 이렇게 올라와 주셨을 때 이쪽 공간으로 주는 것도 있겠지만 이 김덕배님이 여기까지 올라와 줬잖아요. 그러면 공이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볼을 받겠죠. 그러면 들어오는데 줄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이 두 명이 누구를 막아야 되지 애매한 상황이 생겨요. 왜? 이 쓰리코비시 빠지잖아요. 그죠? 그럼 이 선수 따라가줘야 되고, 그럼 이쪽 공간이 빈단 말이에요. 그러면 후리를 잡을 수 있고, 나가더라도 공간에 넣어줄 수도 있고, 다양한 옵션이 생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두세 발 올라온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효과의 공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 킥을 했죠. 기본이에요. 이거는 이제 계속 제가 누누이 강조를 할 건데 수비의 기본이기 때문에 한 명이 이렇게 경합을 해주잖아요. 그럼 무조건 이 두 명은요, 라인을 맞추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야 됩니다. 물론 오프사이드긴 했죠. 이 볼이 나가서. 근데 그럴지라도 무조건 한 명이 나가면 이쪽 뒤쪽에 빠지는 공을 이 라인을 형성하면서 커버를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보세요. 우리 알리송님이 보세요. 지금 볼이 흘렀죠? 지금 골문을 비우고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골문을 지키면서 이런 식으로 골문을 막으면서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미켈님이 볼을 잡더라도 골문이 막히니까 때려도 안 막, 이제 골을 못 넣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골문을 비워놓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만 빨랐으면 이거 탁 꺾으면 바로 골이거든요. 아시겠죠? 이런 것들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나가면 되니까 골문은 항상 지키면서 나와야 된다. 이건 골키퍼의 기본이니까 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때도 보시면 우리 어, 토레스님이 우리 미켈님 잘 빼줬어요. 우리 백승호님이 잘 들어왔는데 좀 늦었어요. 백승호님이 지금 여기 벌려있을 때가 혼자서 벌려있을 때가 좀 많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 반대에서 볼이 이제 경합이 되고 있으면 한 이쯤에는 미리 와주셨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패스가 나왔다 그러면 그냥 들어가셨어야 돼요. 그러면 이 볼이 딱 들어왔을 때 딱 맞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세요. 이때 이미 이 크로스가 나왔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이 크로스 나왔잖아요. 이 백승호님 못 잡았어요. 못, 못 잡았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에는 이미 요쯤에 와, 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토레스님도 물론 뒤로 빼는 것도 좋, 좋지만 골키퍼와 수비 사이 이 크로스가 가장 위협적인 크로스죠. 조금 백승호님 늦어서 못 줬다라는 게 이해가 되고요.
자, 지금은 물론 좋았던 장면은 많은데 아쉬웠던 장면만 담아서 지금 뭐 피드백 장면만 담아서 좀 아쉽긴 한데 좋았던 장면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일단은 어, 우리 조항리님이 <laughs> 조항리님이 지금 힘들어서 안, 안 되신 것 같은데 일단 보세요. 이제 볼이 흘러가고 있죠. 무조건 카바를 따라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볼이 나가든 안 나가든 간에 무조건 뭐 이제 추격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보세요. 백승호님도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사이드 나가 있죠. 그게 아니라 요쯤에 와, 있, 와 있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들어가셔야 되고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죠. 이때는 뭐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근데 일단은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뭐냐면 특히 백패스는 무조건이고요. 횡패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전진 패스 말고 전진 패스 좀 이해가 됩니다. 근데 이제 횡패스나 백패스는 무조건 안 보고 주면 안 돼요. 무조건 끝까지 볼이 내 발, 내 발 밑에서 떨어지는 순간까지 우리 팀 동료가 받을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패스를 주는 습관을 들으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마지막까지는 우리 토레라님이 놓쳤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리고 패스 미스 하자마자 지금 큰일 났다 하시면서 지금 쳐다보고 계시는데 빨리, 그죠? 조금 늦었어요. 조금 더 빨리 커버를 들어가 주셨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많이 이런 상황을 겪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개선하고자 하는 피드백이니까. 자, 이 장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보셨나요? 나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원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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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터치 보세요. 원터치 네 번으로 있는 굉장히 깔끔한 플레이가 나왔죠. 이런 플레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야 돼요. 이게 가장 수준 높은 플레이고 가장 쉽고, 그죠? 압박을 해도 원터치 이렇게 압박을 해도요, 형광팀이 원터치로 플레이를 풀어 나오기 때문에 못 뺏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플레이들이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코이타님 잡았죠? 이때 우리 토레스님이 이렇게 빠지고 나, 있는데 이것도 좋아요. 근데 물론 지금 이것도 좋지만 우리 미켈님도 이렇게 사이드 출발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미켈님을 확인했으면 우리 토레스님이 사이드를 찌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움직여줬다면 이게 나오든 안 나오든 나왔으면 가장 이제 베스트 일 대일이 나왔고요. 왜냐면 일로 빠져나가도 이 두 명을 또 벗겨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 아니라 이런 식으로, 왜 여기도 있잖아요, 우리 미켈님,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면 이 패스, 이 패스가 나왔다면 이 선수도 안 지키고 일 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조금 더 효율적인 움직임이 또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고, 아, good 패스였습니다. 구에타님. 자, 이때도 좋은, 시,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우리 베컴님도 조금 차분하게 왼발로 잡고 플레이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때 베컴님이 조금 급했어요. 충분히 잡고 하셔도 되는데 한 번에 주려고 하-, 했던 게 좀 있었고, 뭐 터치 미스적인 부분들은 계속 개선해 나가, 나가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이때 우리 good 패스였고, 미켈님이 이때 안 되더라도 무조건 이때는요. 보세요. 골키퍼 어디 있죠? 무조건 가까운 post, near post 막고 있죠. 무조건 안 되더라도 먼 포스트 노리셔야 돼요. 무조건. 이때는. 아시겠죠? 좋은 시도였습니다. 자, 이때는 우리 아까 우리 케이지 장면이죠. 자, 뭐였을까요? 근데 저랑 사인이 맞지 않았는데 보세요. 자, 이때는 누가 봐도 역습 장면이죠. 그죠? 이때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어, 이 볼이요, 자석이에요, 자석. 이건 좀 굉장히 어, 좀 중요한 요소인데 볼이 자석이라 생각해야 돼요. 이때는 보세요. 파브레스님이 그냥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안쪽으로 치고 나가시, 나가셨어야 돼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안쪽 치고 나가 저는 이렇게 돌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 스레코비치님도 올라오겠죠. 자르거나. 그죠? 그러면 파브레스님이 안쪽으로 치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세, 세 명의 수비수가 이렇게 몰려요. 안쪽으로. 볼이 자석이라 했죠. 자석에 따라서 수비수들은 달라붙게 돼 있습니다. 몰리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다양한 옵션. 이렇게 몰렸을 때 저거 나가는데 주셔야 되고, 우리 스크레, 스레코비치님 나가는데 밀어주셔야 되고, 아시겠죠? 근데 지금은 안쪽으로 못 치고, 처음에 그러니까 빨리 저를 줬으면 빨리 저를 주고 나갔어야 돼. 근데 저는 이제 기다리, 기다리고 또 안 주니까 저도 이, 이제 이차적으로 돌려고 했거든요. 돌려고 할 때 볼이 나가니까 이 사인이 안 맞았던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스레코비치님도 안 줬지만 굉장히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우리 토레라님 잘 잘라주셨고 슈팅까지 어 좋았습니다. 좋은 시도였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 일단은 우리 사비님이 가장 좋았던 거는요, 이때 미켈님한테 나가는 한방 패스, 이게 제일 좋았던 이상적인 패스였어요. 왜냐 그러면 한 명 좀 수비수들은 다 아웃이 됐겠죠. 그죠? 그리고 미켈님이 조금 움직임이 애매했어요. 이때는 조금 더 뚜렷하게 확실하게 나와서 벌려주든지 아니면 나와주든지를 확실하게 좀 액션을 쳐줬으면 더 좋았을 거고요. 이게 안 나오니까 조금 어려운 상황이 생겼고요. 물론 사이 너무 좋은 시도였지만 조금 더 이상적인 플레이가 좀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제 골 장면이죠. 자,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간결하고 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자기 위치에서 자기 위치를 지켰, 지켰기 때문에 나왔던 플레이. 보세요.
일단은 보세요. 우리 조강님 잘 흘려줬고요. 센스있게. 지금 보세요. 다 딱 자기 위치 딱 다 다 가 있죠. 위치에 딱 다 다 가 있어요. 자, 본인이 있어야 될 위치에 다 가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간결한 플레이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죠? 어렵게, 어렵지 않게 그냥 주고 내주고, 어렵지 않게 그냥 한 번에 크로스 올려주고, 이런 뭔가 어렵지 않고 힘들지 않는 간결한 플레이가 결국에는 골이 만들어졌죠. 이런 플레이들이 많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이때 보시면 일단은 뭐 사인이 안 맞았지만 우리 백업님이 볼을 받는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볼을 보셔야 돼요. 무조건 볼 받는 사람의 기본 원칙은 볼을 눈에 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순간 놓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인이 안 맞았던 장면이 나왔고요. 자, 보세요. 아까 제가 나왔던, 제가 이거 왜 제가 드리블을 했냐면, 제가 이때 이 장면에서 일부러 제가 안쪽으로 드리블을 한 두세 번 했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이게 피드백 해드리려고 했어요. 보세요. 보세요. 제가 안쪽으로 치는 거 어때요? 수비들 몰리죠? 그럼 어떻게 해요? 공간 생기죠. 그죠? 이런 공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사이드는 한 번에 이런 슈팅이 나올 수 있었죠. 그러니까 볼이 자석이다. 이 말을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이때도 보세요. 줄 수 있었지만, <laughs> 여러분, 줄 수 있었지만 일부러 안 줬습니다. 자, 처음에는 솔직히 애매했습니다. 여기서 주려고 할 때 지금 막혀 있었죠. 파브레가스님. 그게 막혀 있었죠. 우리 스트라이코신이. 주기 애매했기 때문에 드리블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제가 안쪽으로 지금 몰려, 몰고 가니까 어때요? 보세요. 몰고 가니까 네 명의 수비가 지금 이, 삼 미터에 몰려 있어 버려요. 왜? 볼이 자석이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공간들이. 이런 거는 이제 드리블이 좋고 좀 터치가 좋고 약간 조금의 스타 플레이어들이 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닌가 싶고, 이런 시도를 많이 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패스가 굉장히 기가 막힌, 기가 막힌 패스였습니다. 물론 이때는 우리 안비사카님 좀 아프셔가지고 못 따라갔지만 무조건 이 수비는 이 멘트를 놓치면 안 돼요. 무조건 따라가셔야 되고, 이때는 뭐 몸이 안 좋으셔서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와, 토레라님이 굉장히 기가, 기가 막힌 패스였고, 우리 미켈님이 저번에도 저번 주에 이런 비슷한 장면 나왔죠. 그죠? 아웃사이드 되는 것보다 아웃사이드 좀 부족해요. 그러니까 토레, 그 미켈님이 감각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저도 아웃사이드 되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안 되더라도 어, 오른발 인사이드 혹은 왼발 인사이드로 됐다면 조금 더 확률적으로 높았습니다. 이때는 이때 무조건 해결이 끝났어야 돼요. <laughs> 아시겠죠? 그리고 이타적으로 자, 잘 내주셨습니다. 우리 아쉽게도 우리 백승호님이 놓치고 말았는데 좋은 시도였고요. 자, 이건 뭔가요? 아, 네, 넘어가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사비님이 이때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여유있게 keeping하고 여유있게 완벽하게 패스까지 나갈 수 있는 충분한 이 발밑이 괜찮아요. 그죠? 근데 이때는 조금 충분히 여유있게 나갈 수 있는 상황에서도 좀 급했어요. 그래서 이때는 그러니까 이런 장면이 좋았다는 거예요. 그죠? 이런 장면이 많이 나와야 돼요. 사비님 이때 어 제가 아, 언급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제 한 번에 킥이 나간다거나 한 번에 어떻게 보면 클리어를 한다는 장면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때는 충분히 여유있게 해도 될 만한 상황들이 있었어요. 분명히. 아시겠죠? 그런 부분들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충분히, 왜냐면 발밑도 되고 여유있게 빌드업이 돼요. 아시겠죠? 그 이 장면 보시면 잘 보셨어요. 크리에이팀 잘 벗고 우리 포그마님, 포그마님도 잘 움직이셨어요. 근데 조금 비효율적인 공격이었어요. 왜냐면 이때는 토레스님이 여기까지 와주셔, 와주셨어야 돼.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시, 이렇게 움직이셨거나, 아시겠죠? 그러면 움직일 때 따라가겠죠, 우리 조강님이. 그러면 어때요? 포그바님이 이쪽 공간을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지금은 포그바님이 여기서 여기까지 이 공간을 먹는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플레이, 플레이예요. 그리고 볼은 잘 들어갔지만 굉장히 이 커버가 더 빨랐다면 이 볼을 못 받는 볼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시도였지만 조금 비효율적인 플레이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토레스님이 더 올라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토레스님 오히려 움직여 주셨어야 돼요. 일단 칭찬드리고 싶은 건 이 장면 보세요. 어, 우리 사비님이 물론 이쪽 공간은 비었지만 보다 우선적인 위험한 상황이 어디죠? 이쪽이죠. 그래서 빠지는 거를 체크하려고 당겨줬습니다. 그러니까 안 되니까 볼이 나갔을 때 빨리 다시 커버 해주셨어요. 이 장면은 한마디로 수비는 어느, 어디가 우선적인지를 빨리 체크하고 우선순위에 맞게 이제 수비를 해주셨대요. 지금 가운데가 우선적이었기 때문에 좀 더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운데를 중심으로 우선을 주고 그 다음에 사이드로 재차 빨리 나오셨어요. 이거는 굉장히 수비로서는 판단이 빨랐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마지막 장면이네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자, 우리 누구죠? 이 선수가 누군가요? 아, 귀도 코치네요. 자, 이때 보시면 볼을 뺏었어요. 이때 포그바님이 이게 나올 필요가 없어요, 지금. 아시겠죠? 포그바님은 장점이 뭐 헤딩이죠. 경합이죠. 그리고 지금 치고 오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이렇게 이 사람 뒤쪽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그냥 끌고 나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끌고 나와서 이 사람이 치고 나올 수 있게끔. 아시겠죠? 이 사람이 포그바님 올라, 올라와 주시면 한 명, 두 명, 두 명이 돼버리죠. 이 대 이가 돼버리죠. 이 사람이 또 치고 와버리면 옵션이 다양하게 만들어져요. 공격적으로 줘도 되고 사이드 줘도 되고, 토레스님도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더 끌고 와주셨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볼을 후리로 잡은 선수가 더 여유있게 치고 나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이 장면만 조금, 그러니까 지금 올라왔다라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피드백은 끝났고요. 일단은 한 분 한 분 너무, 어, 개선되고 있고, 제가 피드백 장면만 말씀드려서 잘하고 있나 생각이 드시, 드시겠지만 너무 잘하고 계세요. 진짜로 한 분 한 분 개선이 되고 있고, 어, 피드백 장면뿐만 아니라 좋아, 좋았던 장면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물론 구 대 구에서 또 힘드셨겠지만 또 더운 날씨에 또 너무 수고하셨고, 또 다음 훈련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